작가님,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뭐예요?
<laughs> 저 깨졌어요. 이거 혹시 어떻게 방법 있어요?
테, 테, 테이프
<laughs> 테이프로 되려나? 근데 요것도 깨지고 그냥 제가 잘못 포장 허리가 많이 아프셨나? 기사님이?
던지셨나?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
근데 여기는 그래도 어, 이거 안 보이긴.
여기가 여, 여기가 아예 부러졌는데 티 안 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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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하기 시기 전까지 몰랐어요.
<laughs> 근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테이프밖에 생각이 안 나요. <laughs> 머리 마비됐는데요? 뭐 어떡해?
어, 어떡해. 저 너무 신박해요. <laughs>
안녕. 부스 디피 마치고 지금 숙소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여기 티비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요리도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행사하면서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다이소랑 그리고 저 혼자 필요한 거 사려고 올리브영 가야 되는데 지금이 여덟 시 반이거든요. 근데 다이소는 열 시에 닫고 올리브영은 열 시 반에 닫아서 지금 다시 삼십 분 있다가 나가서 다이소랑 올리브영에서 필요한 거 사가지고 내일 아침에 행사장 가서 부족한 부분 좀 채워놓고 여러분들을 뵈러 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일 차량을 에이팀센터 지하에 주차하신 참여 작가분들께서.
안녕하세요.
다이어리. 어, 귀여워. 나 다이어리 못 꾸며.
아니요.
나 다이어리 못 꾸며. 글씨가 안 돼.
아, 네. 그거 주시면은 같이 넣어드릴까요?
귀여워.
네, 뽑기 한 개 결제해드릴까요? 아, 네.
뽑기 바꿔야 돼.
가져가시면은
네 번이.
뽑기 세 번이요?
혹시 이것도 판매하시는 건가요?
어떤가요? 아니요, 그거는 귀엽죠?
자랑.
<laughs>
이거는 자랑. 너무 귀여워서 이런 눈이 돌아가 버렸네. 하지마. 오 등 세 개야.
아,
오 등은
네. 이거는 오, 귀여워. 이거 이천오백 원이니까 네 개 사면 두 개를. 그럼 이거에 그 여섯 개 두 번 하는 거.
네, 그러죠.
어, 그래야 돼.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행치 너무 귀엽다.
저 명함도 막 가져가셔도 돼요.
근데 명함에 있는 행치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터치하고 싶어.
너무 귀여워.
어, 저 주시면은 계산 도와드릴게요.
행치 더 귀여워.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요거 한 장씩 가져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몇 등?
오 등, 사 등이에요.
<laughs> 오 등은 여기서 스티커 하나 골라주시고 사 등은 저기 모조지팩 있어요.
이거요?
네, 그거요. 주시면 같이 넣어드릴게요. 네.
이걸로 할게요.
음, 넣어드릴게요.
이것도 넣어주실 수 있나요, 같이?
어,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어, 샘플 여기도 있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처음 돼봐요. 맨날 오 등만 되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몇 등, <laughs> 이 등 뭐죠? 뭐라고 적혀있?
마트 두 개?
아, 마테 두 개 여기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두 개 가져오면 돼요.
네.
어, <laughs>
<laughs>
어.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또 해도 되나요?
어, 네, 또 해도 되죠? <laughs> 그거 주시면 넣어드릴게요.
저 도박에 늪에, 도박에 늪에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어, 멈추라는 계신가 봐요.
<laughs> 스티커는 여기서 하나 골라주시면 되세요. 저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도 한 장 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한 장 드리고 있어요. 그거 요번 신상이에요.
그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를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요거 먼저 드릴까요? 잊어버릴 것 같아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 이거, 이걸로 내려갈게요.
어, 네, 그거, 그거 주, 저 주시면은 그냥, 그냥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요? 귀여워. 발바닥이.
감사합니다. 아, 요거 한 장 집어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마테하고요. 뽑기 한번 할게요.
네.
땡. 하나 뽑으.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여섯 장 정리할게요.
네. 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거는 제가 버, 버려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스타 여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나 가져가시면 되세요.
아, 여기야.
아, 여기 밑에 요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도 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여기 샘플 여기도 있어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팔로우 하시면 스티커 드리고 있어요.
난 글씨 이쁘신데? <laughs> 그치? 이거, 그치, 글씨만 보이지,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글씨 너무 이뻐서. 아, 네, 어, 여기까지 들어오셨네.
바로? 바, 바, 뭔가 해야, 해야 되나요? 저 브이로그 초보라 잘 몰라요. <laughs> 지나?
맞아, 다시 다시.
다시?
죄송한데 혹시 그 등심이 등심 단품이었나요? 등심 새우였나요? 아, 단품이요.
다시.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하고 계셨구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머. 예. 그 리본. 뭔가 이게 폭신폭신한 게 들어있네. 핫팩이다.
어, 이것저것.
약간 이렇게 <laughs> 제 거요? 맞아, 저도 직원으로 오임 받은 적 얼굴 달라요.
귀엽다. 헉? 어머, 귀여워.
모모이 작가님, 모모이 작가, 이
응.
그 유튜버 성당이 있어요.
어.
짠!
헉, 귀여워.
어,
작가님 취향 보인다.
정말 소린이 죽음 귀엽지 않아요?
응. 이게,
짠.
아니, 이것 뭐예요? 진짜 귀엽다. 대박. 진짜 귀엽다.
음, 귀엽다.
아, 칼, 칼에는
어, 저도 찍어야 되는데. 아.
삼 일차. 삼, 삼, 삼 일차 출근길. 인사할 거야? 카메라 나올 거야? <laughs> 오늘은 삼 일차. 얼굴이 너무 부었다.
시작됩니다. 참여 작가 여러분께서는 부스 정리정돈과 참관객 맞이 준비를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참여 작가, 참가기업 여러분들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일러스트 코리아 삼국도 성공적인 전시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막 지갑 잃어버렸을 때 돌아오는 방법 그거 들었지? <laughs> 안 들었나?
그게 뭔데? 어, 네, 보여주시면 스티커 같이 넣어드릴게요.
주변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 주변이 너무 더러워. <laughs> 음, 네, 죄송해요.